모두가 가는 길은 위험한 길이다. 섞이지 말고 냉정하게 나만의 생각으로 판단하라. 지난 영상에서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버는 방법 중 하나는 미래의 가격이 상승할 물건을 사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미래의 가격이 상승한다는 것은 투자 대상이 앞으로 성장한다는 것을 의미하며 한국이라는 시장은 경제 성장이 멈추었기 때문에 투자를 해도 수익을 내기 힘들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할 때도 성장하는 곳에 투자해야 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성장해야 사고자 하는 수요가 증가하기 때문이죠. 이번 시간에는 어떤 곳이 성장하는 곳인지, 성장을 멈춘 부동산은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 부동산 가격은 지역별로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세계적인 현상이고 대도시의 부동산 가격만 차별적으로 오른다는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서비스나 인프라가 대도시에 집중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도 혁신도시 등을 통해서 지역균형 발전을 시도했지만 성공하지 못했고 최근에는 오히려 지방에 자리 잡고 있던 대기업 본사마저 서울로 이전하고 있습니다. 서울에 있어야 인재를 채용하기가 쉽기 때문이죠. 지방의 부동산은 죽어가는데 서울의 부동산 가격은 대출 규제, 양도세 중과, 분양가 상한제 등 온갖 규제를 당해도 오히려 오르기만 하는 이유는 일자리와 사람이 모두 서울로 몰리기 때문입니다. 서울만이 성장하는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이웃나라 일본의 경우에도 지방의 맨션 가격은 여전히 30년 전 가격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데 반해 도쿄의 도심 주요 지역의 맨션 가격은 사상 최고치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투자는 처음부터 확률이 높은 곳에 해야 합니다. 부동산 투자에서 확률 높은 투자란 앞으로 수요가 꾸준할 곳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수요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요소는 일자리입니다. 일자리가 생기면 자연스레 인구가 늘기 때문이죠. 따라서 인구와 일자리가 소멸하는 지방보다는 일자리가 꾸준히 증가하고 모든 인프라가 집중되는 곳인 서울과 지방의 핵심 지역에 투자해야 돈을 벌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수익형 부동산의 꽃, 현금 흐름의 제왕, 무엇일까요? 네, 상가입니다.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 상가를 갖고 싶다는 생각을 해보지 않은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레버리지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고 높은 임대료를 받을 수 있어 현금 흐름을 만드는 데 있어 가장 좋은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한때는 갖고 있기만 해도 부러움을 샀던 상가. 하지만 지금은 조심해서 투자하지 않으면 인생을 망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이 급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사를 하나 보겠습니다. 인터넷 상거래 사이트 아마존의 영향력이 확대되면서 2017년 이후 미국에서 문을 닫은 소매점이 10,000개에 이른다는 내용입니다. 미국만의 일은 아닙니다. 아마존이 성장하면서 오프라인 소매점이 줄줄이 폐점하는 미국과 마찬가지로 온라인 쇼핑이 발달한 우리나라도 쿠팡, 지마켓 같은 온라인 소매점들의 매출이 늘어나면서 오프라인 소매점들이 어려움을 겪거나 문을 닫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겪는 것은 대형마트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마트, 롯데마트 등의 영업이익이 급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배송시장이 성장하면서 온라인 쇼핑이 아무리 발달하더라도 끝까지 오프라인 시장에 머물 것만 같았던 채소, 과일 등 신선식품도 이제는 사람들이 마켓컬리와 오아시스 마켓 등을 통해서 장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탓에 어느새 전체 소매 판매액 중 온라인 쇼핑이 차지하는 비중은 20%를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온라인 시장과 오프라인 시장은 한쪽이 득을 보면 반드시 다른 한쪽이 손해를 보는 제로섬 관계입니다. 온라인 쇼핑 시장이 매해 성장하는 만큼 문을 닫는 오프라인 소매점은 늘어납니다. 상가는 철저히 옥석을 가려서 투자해야 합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상가 임차인은 줄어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임차인이 없는 상가는 재앙입니다. 이제 예전처럼 수익률만 보고 상가에 투자해도 돈이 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상가 투자 시장은 성장을 멈추었고 핵심 상권이나 hot place가 아니라면 언제든 공실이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동산도 주식처럼 성장성이 높은 곳에 투자해야 합니다. 성장해야 수요가 창출되고 가격이 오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변화하는 속도가 빨라지고 있고 변화의 폭도 넓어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도 변화의 흐름을 놓치지 않고 미래를 상상할 줄 아는 투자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이라는 이유만으로 쇠락하는 지역의 부동산에만 투자하거나 당장의 임대 수익률이 좋다는 이유만으로 입지와 상권이 좋지 않은 상가에 투자한다면 수익은커녕 큰 손해만 남게 될 것입니다. 투자는 크게 버는 것보다 잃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한 번의 실수가 회복할 수 없는 손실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Wise TV였습니다.